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대만이 베트남을 질색하는 황당한 이유라는 주제로 알아보겠습니다. 대만은 현재 베트남과 대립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만의 색다른 면을 보게 해준 장면인데요. 위 두 나라 사이의 섬 타이핑다오는 대만이 실효 지배 중이고 베트남은 자신들의 땅이라고 대립하는 곳입니다. 베트남은 대만에게 지난달에 남중국해 문제로 거세게 항의를 했습니다. 대만이 그 섬에서 군사훈련을 했기 때문이죠. 베트남은 남중국해 문제로 굉장히 예민합니다. 중국이 너무 큰 영역을 자신의 영유권으로 선언해서입니다. 그런데 대만까지 그 섬에서 훈련을 하는 데다가 대만은 중국이 주장하는 영유권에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의외인 것은 대만은 중국과 국제사회에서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대만 내부에서도 중국 반대 세력이 있죠. 그리고 대만은 이번 정권에서 중국보다는 친미 성향을 보이면서 중국은 강력한 반대 의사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남중국해 문제만큼은 중국과 하나가 되어서 베트남을 상대하고 있는 것으로 나온 것입니다. 관계자들은 중국은 대만 섬 영유권을 인정하고 있고 대만은 남중국해의 중국 영유권을 서로 인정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대만 혼자 베트남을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이기도 하므로 남중국의 섬을 지키기 위해 중국의 보호를 받는 것이죠. 따라서 서로 이익이 맞아떨어지면서 하나의 중국 컨셉이 이곳에서는 잘 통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중국 역시 대만을 중국의 일부로 생각하기 때문에 대만의 섬은 곧 자기들의 섬이라고 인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미국조차 다소 당황스러워하는데요. 미국은 중국의 남중국해 진출을 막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대만은 다른 곳에서는 미국과 협력이 잘 되는데 이 섬만큼은 오히려 중국 편에 서서 미국과 대치가 됩니다. 비슷하게 필리핀은 중국이 자신들 섬에 군사기지를 만들어서 경계하고 미국과 협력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의 일대일로 제안으로 자원 개발을 하려고 하면서 또 그곳을 그냥 내버려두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필리핀이 중국의 남중국해 진출을 막을 중요 포인트인데 두테르테는 친중으로 돌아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남중국해 문제는 현재 굉장히 복잡한 형국으로 흘러가며 자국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티즌들은 대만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중국 편이다, 혹은 우리도 북한과 러시아가 싸우면 북한 편을 들지도 모르지 하면서도 최근 베트남 축구 관련해서 대만보다는 베트남이 잘 되기 바란다는 의견이 좀 더 많이 보였습니다. 남중국해에 중국이 진출 후에 주변국들의 복잡한 이해관계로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